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이십구 페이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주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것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을 거룩한 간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간유가 될지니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 앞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며 등잔대와 그 기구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간유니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을 얼마를 곱게 찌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물두멍과 그리고 관유와 그리고 어, 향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만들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그 물두멍을 만드는 거죠. 물두멍이라고 하는 것은 어, 물을 담아두는 그런 그릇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만들라고 하십니까? 놋으로 만들라고 합니다. 놋으로 만들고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또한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라라고 오늘 본문에 보면 기록을 하고 있죠. 이 십팔 절에 보게 되어지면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이제 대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들어갈 때에, 회막에 들어갈 때에 이것을 통하여서 이 물에 손을 씻고 들어가기, 어, 가도록 하나님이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대제사장들이 죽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굳이 이 놋으로 만들라고 했을까요? 이 놋은, 어, 하나님께서 이때 당시에 여인들이, 여자들이 어, 자기의 얼굴을 볼 때에 거울로, 어, 썼던 겁니다. 자기의 아름다움을, 자기의 뭐 용모를 단정하게 하기 위해서 거울로 썼던 것이 바로 이 놋입니다. 과거에는 지금과 같이 거울이 없었죠. 그죠? 거울이 없었고 우리나라에도 보면 놋으로 거울을, 어, 대신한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것과 같이 여인들이 아름다움을, 어, 보고 용모 단정하는 그 도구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어, 놋두멍을 만들도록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함께 나눌 수가 있습니까? 인생의 아름다운 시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젊은 시절 아니면 어린 시절 많이 이야기하죠. 근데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운 시간은 언제입니까? 바로 이 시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이 시간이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고 가장 소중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지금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죠. 물론 좋은 추억도 있죠. 아름다운 추억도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 아름다운 시간, 이 소중한 시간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려야 될지를 우리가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그럼 매 순간마다 그렇게 살면 우리의 삶은, 나의 삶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지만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때에 하나님은 그 시간을 사용하셔서 대제사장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제사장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그들이 놋두멍에 고이는 물로 그들이 씻고 그들이 죽음을 면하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에 우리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어지고, 또한 이 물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신약 성경에는 말씀과 성령을 의미를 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선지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또 다윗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약속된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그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또한 신약에서는 성령을 의미하죠. 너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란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성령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이끄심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는 관유에 대해서, 관유 제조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죠. 이 관유라고 하는 것은 기름이, 기름이죠. 기름인데, 어, 이 관유를 어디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사용했냐 그러면 왕을 세울 때, 그리고 대제사장을 세울 때, 그리고 선지자를 세울 때 이 기름을 부어서 세우게 되어지죠. 이 의미는 뭐냐 하면 이 세 직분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게 되어지면 이 기름을 바르는 모든 것들은 거룩한지니라고 기록하고 있죠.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 윗부분에 이십팔, 이십구 절 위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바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십육 절 전거에 바르고 이십칠 절에도 바르고 이십팔 절에도 그 받침에 발라, 이십구 절에 보게 되어지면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관유 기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거룩하게 구별했다라는 거죠. 기구들은 이렇게 발라서 어, 구별하게 했고, 사람은 이 방금 얘기 말씀드렸던 왕과 그리고 대제사장과 그리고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 직분을 그들에게 맡기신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을 세울 때 언제 세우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을 언제 세우십니까? 대제사장을 먼저 세우시고 회막과 그 안에 있는 기구들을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회막을 만드시고 성막을 만드시고 지성소를 만드시고 증거궤를 만드시고 모든 것을 만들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을 세우십니다. 그들에게 직분을 맡기셨죠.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우리를 구별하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이미 다 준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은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지 않지만 우리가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구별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한 발짝 내딛으면 안개가 사라지듯이 그 한 발짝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준비된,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를 우리가 경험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향유 제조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니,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죠. 향유라고 하는 것은 앞부분에서 분향단에 쓰이는 그 향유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향유는 하나님 앞에만 쓸 수 있는 향유를 만들라라는 거죠. 그래서 궁금해서 너희가 이것을 따라서 너희가 쓸, 쓰는 일상생활에서 만들지 말라. 이 향은 오직 나 앞에서만 너희가 피워라 라는 겁니다. 근데 이 향을 어떻게 만드느냐? 그 재료가, 재료를 어디서 구하느냐? 홍해에서 구하기도 하고 아니면 좀 멀리 가서 어, 페르시아에서 구하기도 하고 아니면 조금 더 멀리 가서 인도에서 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향유에 들어가는 재료가 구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 향유를 제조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들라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죠. 내 상황과 내 여건이 도저히 되지 않는데 너는 섬겨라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로는 말씀을 합니다. 아무리 내가 생각을 해보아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게 하시고 내 마음에 갈등이 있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이 이 향유를 제조하도록 하시고 나 앞에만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이 향유를 피우라라고 하신 것은 나만을 섬기라는 거죠. 어렵지만 너희가 이것을 하라라는 겁니다. 다 주님 하나님께서 지금 준비하시고 만드는 방법도 알려주시고 나올 때에 금과 폐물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고 그래서 재료가 부족함이 없게 하셨는데 이 향유만큼은 구하기가 어려운 재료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만들어서 나, 내 앞에서 피워라, 나를 섬겨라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러할 경우에도 경우에도 하나님을 어, 섬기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길을 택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어렵지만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삼십오 절에 보게 되어지면 소금이 나오죠. 소금. 소금을 하나님께서 어, 가지고 이제 삼십오 절에 보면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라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는 이 소금은 변질되지 않는 겁니다. 변질되지 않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향을 만들고 또 이 소금을 쳐서 변질되지 않도록 하는데 우리 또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변질되지 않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이 변하는 것은 한순간이거든요. 내 마음이 변하는 것도 한순간이고 내 생각이 변하는 것도 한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변하지 않기 위해서 늘 성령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물두멍을 제작하는 방식을 알려주시고 이것을 규례로 삼으시고 관유를 제조하시고 제조하게 하시고 구별하게 하시고 또 향유를 제조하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이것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섬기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어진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하나님 사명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 일꾼들을 세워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구현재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박지암 어린이를 위해서 반드시 꼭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 참 어지러운 어, 지금 시대를 지나가고 있는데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이 주관해달라고, 하나님 간섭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세계에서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릅니다. 주여!